안녕하세요. 마루네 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고 계신가요? 캘리에도 따뜻한 봄날씨가 찾아왔답니다. 이번 주는 소스계의 팔방미인 마요네즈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콘치즈 마요, egg mayo 샌드위치, 불닭 마요 덮밥, 와사비 마요 등등 마요네즈 활용 메뉴들이 줄줄이 사탕처럼 탄생하는 요즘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마요네즈 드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마루네가 착한 마요네즈 고르기 총 정리해드립니다. 착한 마요네즈를 찾기 위해 수많은 마요네즈를 testing한 후 마루네가 정착한 마요네즈는 과연? 자, 우선 마루네의 오래된 구독자이시라면 아보카도 마요네즈 추천 영상을 기억하실 텐데요. 마루네는 무난하게 잘 먹고 있었던 착한 마요네즈지만 댓글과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 아보카도 마요네즈가 참 호불호가 확실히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마루네 구독자분들께 맛도 좋고 착한 마요네즈를 소개하고 싶어 이것저것 조사하며 맛보다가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만들어 봤는데요. 어머 웬걸, 너무 쉽고 맛있더라고요. 핸드 블렌더만 있으면 30초 만에 완성되는 수제 마요. 내 아이에게 맘 놓고 줄 수 있는 마루네의 청정 마요네즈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서 잠깐, homemade mayo 만들기 귀찮아요. 보관이 너무 짧아요. 살모넬라균이 걱정돼요 하시는 분들, 아보마요를 제외한 호불호 전혀 없는 착한 마요네즈도 추천하니 오늘 영상 끝까지 고고싱! 필요한 재료들도 너무 간단. 좋아하는 올리브오일, 머스타드, 소금, 계란, 허브 seasoning 끝. 실패 없는 homemade mayo의 핵심은 재료들의 상온이라는 점. 상온에서 30분 두기, 따뜻한 물에 살짝 담가두기, 둘 중 하나 선택해주세요. 후다닥 레몬즙 짜고 갈게요. 전 풀향이 가득한 가장 좋아하는 extra virgin 올리브오일로 마요네즈를 만들었는데요. 품질도 가성비도 좋아 cooking용과 마요네즈용으로 적합한 커클랜드의 extra virgin 올리브오일도 추천하고요. 아보카도 오일의 특유의 냄새도 올리브오일의 풀향도 훨씬 덜 나는 아보카도와 올리브유가 반반 섞인 요 오일도 추천이요. Extra virgin 올리브오일 1컵, 계란 1개, 계란 노른자만 1개, 레몬 2 tablespoon, 머스타드 2분의 1 티스푼, Italian seasoning 2분의 1 티스푼, 소금 3분의 1 티스푼. 재료들 한꺼번에 다 넣고 30초만 blending 해주면 끝! 처음엔 밑쪽에서 blending 해주다가 마요로 변하는 게 보이기 시작하면 아래 위로 살짝 움직여주세요. 보시다시피 마요네즈의 95%는 기름이에요. 그러니 마루네처럼 마요네즈를 즐기신다면 수제 마요 만들어 볼만 하죠?
요래요래 세상 쉽고 착한 기름으로 만든 수제마요 완성. 밀봉이 잘 되는 깨끗하게 소독된 병에 꼭 보관하시고 냉장고에서 2주 보관 잊지 마세요. 요리 센스 있으신 분들은 스리라차 소스를 넣으면 건강한 홈메이드 스리라차 마요가 된다는 거 아시죠? 방부제와 첨가제 no. 착한 재료로 만든 마루네의 청정 마요네즈로 맛있는 여러 집밥 메뉴에 꼭 도전해보세요. 마루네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제품들에 대하여 궁금하신 분들은 heymomsmarket.com을 확인해주세요. 아보카도 마요 싫으신 분들, homemade mayo 귀찮으신 분들은 요 마요네즈들 추천이요. 추천 기준은 설탕과 화학 첨가물이 일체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으로 선별을 했고요. 화학 추출이 아닌 압착 추출을 한 오일로 만든 마요네즈. 아보오일과 다른 오일이 블렌딩되어 있어 향과 맛이 호불호 없는 유기농 마요네즈. 이외에도 첨가제 없이 맛있는 마요네즈가 있다면 모두 함께 공유해요. 댓글 남겨주세요.